오늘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그 본문을 가장 이해하기 쉬운 본문으로 매주 매주 바뀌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사야서 63장 7절에서 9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변함없는 사랑을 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일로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베푸신 은혜, 그의 긍휼과 그의 풍성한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크신 은총과 주님께서 이르시기를 그들은 나의 백성이며 그들은 나를 속이지 않는 자녀들이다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서도 친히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하게 하시지 않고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구하여 주시고 옛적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을 치켜들고 안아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숨빛 공동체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오늘 또 귀한 손님들 오셨습니다. 이 가정은 저한테 좀 특별한데요. 선우와 찬우가 선우 4학년 때, 여기가 선우거든요. 첫째, 지금 고3 이제 졸업하는 친구인데 4학년 때 씨앗교회가 처음 개척됐어요. 그리고 사랑씨앗이란 이름으로 통합아동부가 시작됐고 제가 전도사였는데 그때 거의 첫 예배부터 함께 했죠, 그죠? 예. 그래서 <laughs> 둘이 저 아직도 기억나요. 거기 어디야? 애슐리 가갖고 밥 먹고 집에도 가서 같이 이야기 나눴던 그 기억들이 새록새록합니다. 근데 벌써 시간이 8년? 그죠? 8년 됐어요. 횟수로 9년쯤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이 빨리 지나서 이렇게 이제 대학생이 된다고. <laughs> 대학생이 된다고. 아, 네. 시간이 그렇게, 저 그때는 파릇파릇했거든요. <laughs> 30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이제 40대가 되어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남다른 기분이 좀 들어요. 그때 가정집에서 드려서, 지금처럼 가정집에서 예배 드릴 때여서 2층에서 저희 예배 드리면 제 목소리가 하도 커갖고 일부 밑에 예배 녹음이 제 목소리가 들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그때 막 흥분해갖고 막 <laughs> 예배 드리던 기억이 있는데, 예, 함께 이렇게 커가는 것 같아요. 저도 늙어간다는 표현은 하고 싶지 않고요. 함께 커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주님 안에서는 그러지 않을까. 주님 보시기에는 저희는 막 나이 먹고 어른이 돼가는 것 같지만 주님 보시기에는 그냥 커가는 것 같아 보이지 않으실까. 그 신앙이 자라고 그렇게 커가는 것 같이 보이지 않으실까. 그 시선 안에 얼마나 따뜻하고 또 은혜가 넘치는 그 시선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오늘의 말씀도 그와 크게 다르지 않고요. 저희가 이제 설교 안에는 항상 질문이 있거든요. 오늘 질문은 좀 포괄적이고 많이 좀 생각해 봐야 되는 질문을 제가 드리려고 해요. 제가 드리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저희가 성탄절을 보냈잖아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탄 이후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많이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그 기쁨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기쁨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보호막 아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거든요. 제가 이전에 저의 신앙을 돌아봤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뭔가 안전하다. 그러다가 언제 흔들리죠? 고난주간에 흔들려요. <laughs> 아, 위기다. 예수님 돌아가시려나 보다. 이게 2000년 전의 얘기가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애석하게도 그렇게 다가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뭐 아마 저희 교회는 100% 모태신앙이거든요. <laughs> 신앙의 연수가 많게는 40년 가까워요. <laughs> 그런데 그렇게 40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저희는 늘 반복적이었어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기뻐했고 그 기쁨 안에 그 안전함 가운데 그 울타리 안에 머물러 있다가 고난주간에 슬퍼하고 부활절에 다시 기뻐하고 또 그렇게 잊고 살다가 다시 아기 예수의 탄생에 기뻐하고, 이게 반복적이었단 말이에요. 부끄럽게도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의 신앙을 돌아봤을 때. 다행히 이제 그걸 깨달아서 질문할 수 있게 됐어요. 우리는 성탄 이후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구원의 은혜만 생각해서 거기에 머물러 살아간다면 저희의 삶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눌 그 이사야서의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과 그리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 기쁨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우리의 기쁨은 우리 안에만 머무르게 돼요. 거기서 넘어가지를 못해요. 우리 안의 기쁨에만 머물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나만의 기쁨을 쫓게 돼요.
우리 안에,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아니면 이 나라 안에, 온 열방 안의 기쁨이 아니라 나만의 기쁨을 쫓기 위해 선택하게 돼요. 그러면 그 폭이 되게 작아지겠죠. 내 안에만 기쁨이 머물게 되면 때로는 그 기쁨이 잘못 변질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느새 나도 모른 채 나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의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제 되게 흐릿해지고 나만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병민아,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늘 얘기했던 그 부자들 있잖아. 나에게 온 은혜를 나누지 않고 울타리 쳐놓고 쌓아놓기만 하는, 그게 바로 그 기쁨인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럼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 7절에서 9절까지만 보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어떠한지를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되게 아름다워요. 그쵸? 7절에만 보면 벌써 단어들이 우리에게 은혜 주는 단어들이 있어요. 은혜, 긍휼, 풍성한 자비, 크신 은총, 그죠? 이런 단어들만 생각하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게 굉장히 축복된 거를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리고 또 보면은요, 8절에 보면요, 어떤 단어들이 있냐면 우리를 백성이라고, 나의 백성이라고 불러주시고 그 뒤에면 자녀라는 표현까지 써요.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그 울타리에서 떠난 사람들이 아니라 백성, 더 가깝게는 자녀라고 이렇게 불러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야기보다 더 복된 말이 있을까요? 그죠? 우리의 관계가, 자녀는 이 피로 맺은 거잖아요. 저도 선우, 찬우랑 함께 생활할 때는 총각이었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지금은 아이들을 낳고도 보니 미우나 고우나 <laughs> 뗄 수 없는 그 끈끈한 <laughs> 이 연결고리가 있음을 알게 됐거든요. 그 연결고리가 하나님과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게 자녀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9절에 보면요, 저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많은 복을 구하지만 물질의 복도 있을 수 있고 건강의 복도 있을 수 있고 자녀의 복이 될 수 있는데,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은혜는 그냥 우리가 습관처럼 내뱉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요. 오늘 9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그 고난을 함께 받으신다라는 거거든요.
우리 뭐 살다 보면 그렇잖아요. 하나님 없는 것 같아 정말 외로울 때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 이 정도 힘들면 <laughs> 좀 이쯤에서는 그 도움의 손길 좀 주셔야 되는 것도 아닙니까? 뭐 선우처럼 고3이 되면 시험 끝나고 이제 진로를 놓고 고민할 텐데, 그때 하나님, 이때쯤 되면 그 응시표에서 그냥 빛 딱 주셔서 이 학교 딱 보여주시면 <laughs> 내가 그 학교 갈 텐데 말이죠. 그냥 하이패스로 그냥 아무 어려움 없이 지나가면 좋을 텐데. 또 뭐 배우자를 놓고 기도할 때도 그렇고, 어려운 일 당할 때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할 때, 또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 하나님 이 정도는 자녀됨의 축복으로 좀 허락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때 있거든요. 그게 또 교회에서 주님을 믿는 복이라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근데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런 복 못 받는 사람들 너무 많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완전 차별하는 하나님이 첫째 아들 사랑하고 둘째 아들 싫어하고 뭐 이런 겁니까? 미운 아들 떡 하나 더 주는 거 그런 겁니까? 그런 거 아닐 거거든요. 그럼 결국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어린아이들, 이제 아이들 다 컸잖아요. 근데 은우도 있긴 하지만 아이들이 밤에 잘 때 좋은 침대를 원하나요? 푹신한 매트리스를 원하지 않잖아요. 아이들이 원하는 건 자기 옆에 엄마 아빠가 함께 자서 부모님은 또 싫을 수가 있는데 <laughs> 좀 다를 수 있지만 <laughs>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부모가 옆에 있다라는 게 안전한 울타리, 세상 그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구절에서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함께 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 고난을 함께 하신다라고 말이죠. 때로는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원하는 복은 그게 아닙니다. <laughs> 물질입니다. <laughs> 밤에 좀 오셔서 6개의 번호를 나에게 <laughs> 좌정하여 주사 <laughs> 그것으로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원하는 기쁨은 때론 그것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은 그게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의 고난에 내가 함께하고 있다. 너희 슬플 때 그 눈물 나도 흘리고 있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 이게 주님 주시는 복이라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그게 진정으로 깨달아진다면 살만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그게 우리한테 제대로 와 닿지 않기 때문에 힘든 거잖아요. 그게 내가 알고 있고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그게 실제로 내 고난의 순간에 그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해서 우리 안에 이렇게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거잖아요.
9절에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세요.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구하지 않고 친히 그들을 구해주셨다고. 직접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를 구하시고 치켜들어 안아주셨다고. 우리가 아이들을 사랑하고 참 너무 예뻐 보일 때 이렇게 딱 들어서 보잖아요. 그리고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laughs> 저도 그런 때가 있거든요. 너무 예뻐서 이렇게 듣고 이렇게 아무 이유 없이 안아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항상 그렇게 우리를 안아주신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를 안아주시는 그 품을 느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 삶에서 주신 축복이라면 너무 아름답고 은혜스러운 얘기죠. 끝나요. 거기서 딱 끝나게 돼요. 그럼 참 살만한 인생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 그런 분이신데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오늘 이사야서 이 본문의 배경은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70년의 세월을 살다가 돌아와요. 포로로 갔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아마 뭔가 깨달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우리의 잘못된 삶을 통해서 우리가 결국 이렇게 포로됨을 당하고 나라가 망하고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살아갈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루어졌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 것처럼 이제 우리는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면 되는데 예루살렘에 딱 돌아오니까 어땠을까요? 여전히 힘든 삶, 정의와 공의가 다 무너진 삶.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기만의 기쁨만 쫓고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돌아왔는데 얼마나 허무할 거예요. 되게 기쁨을 차서 돌아왔을 것 아니에요. 방금 우리가 읽은 7절부터 9절까지 그 이전부터 우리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축복받았던 그 삶을 꿈꾸며 왔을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아주 막막한 삶인 거죠. 거기 그 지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 이사야의 기도라고 제목 지어지기도 하거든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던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다 읽지 않았어요. 그 뒤에 64장까지 내용을 보면 여기까지는 너무 좋았던 일 딱 쓰고요. 그 뒤로 우리가 그런 아버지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모습, 아버지 하나님을 슬퍼하게 했던 그런 삶에 대한 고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뒤로는 우리 이렇게 힘든데 언제까지 우리 그냥 두시겠습니까? 우리 좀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간절한 간구가 담겨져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랜만에 구약의 말씀을 <laughs> 설교하려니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었던 신약의 말씀이 탕자의 비유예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형적인 패턴이거든요. 계약을 맺어서 하나님 은혜 안에 살다가 자기의 그 은혜 안에서 머물다가 자기만의 기쁨을 쫓아요. 그러다가 하나님을 떠나죠. 굉장히 힘든 삶을 살게 돼요. 그러다가 하나님을 부르짖게 되고 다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구원해 주셔요. 그러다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만하니까 다시 자기만의 만족을 위해 살다가 또 하나님을 떠나 살아요. 그러다가 고난당하다가 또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구원받아요. 이게 구약 창세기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때까지 쭉 이어지는 삶의 패턴이에요. 이스라엘의 패턴. 탕자의 삶을 한번 잘 보세요. 아버지의 품 안에서 잘 살아요. 그러다가 잘 살았어요. 너무. 그러다 자기 안에 어떤 만족이 있으니 뭔가 더 이뤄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떠나게 돼요. 아버지만의 대못을 받고 떠나는데 탄탄대로를 걷지 않잖아요. 돼지 주엄열매 그거 막 먹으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거기서 어떤 이야기해요? 아, 아버지 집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내가 아버지 집 종으로 살아가면 좋겠다. 다시 아버지의 품으로만 돌아갈 수 있다면. 그죠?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터벅터벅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버지 어때요? 아버지가 아들이 떠난 이후로 그저 밖에만 보고 있는 거예요. 아들이 언제 돌아오는지. 근데 저 멀리서 아주 조그맣게 아들이 오는데 눈으로 잘 보이지도 않을 그 정도일 텐데 아버지가 아들을 캐치하고 달려나가는 거예요. 달려나가서 아들을 안고 뽀뽀해주고 잘 돌아왔다. 이전의 삶은 묻지도 않아요. 그냥 안아주고 축복해주고 잔치를 열어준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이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의 지점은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살다가 떠났어요. 그런 다음에 고난당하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는 그 지점인 거예요. 그 지점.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어요. 성탄 이후를 살아간 그리스도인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우리가 성탄의 기쁨에 머물고 있다가 우리의 삶이 고난과 부활절까지 아마 방금 말씀드린 삶의 패턴으로 살아갈 거예요. 막 또 <laughs> 살다가 회개하고 눈물 짓다가 막 이런 삶을 살다가 그게 가장 폭발되는 지점이 고난주간 부활절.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고난당했던 이유는, 병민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어. 나라가 망했어. 망한 것뿐만 아니라 포로 생활까지 했단 말이야. 남의 나라에 가고 종살이를 했어. 왜 그랬을까? 왜 하나님이 그렇게 내버려뒀을까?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니까?
하나님 따르지 않았을까? 저희 수준이 이 정도예요. <laughs> 선우야. 선우야, 왜 이스라엘은 망했을까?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니까.
하나님 따라졌어. 제가 가르친 아이의 수준이 이 정도예요. <laughs> 선우 긴장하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똑같은 답을 세 번 듣고 싶지 않아. <laughs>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예요. 그런데 구체적인 내용이 사실 담겨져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을 하시면 되게 추상적으로 대답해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아서. 그런데 성경을 보면 구체적으로 좀 나와 있어요. 지금이 포로에서 돌아온 학개 스가랴 정도 때의 배경이거든요. 스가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만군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는 공정한 재판을 하여라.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어라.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을 억누르지 말고 동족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말아라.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하지 않은 거예요. 그 뒷구절에는 이거 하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도 이랬고요. 포로 생활에서 돌아왔는데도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 위해 해야 될 일은 뭘까요? 바로 이건 거예요. 공정한 재판을 하고 서로 관용과 자비를 베풀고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 가난한 사람, 그러니까 당시에 힘없고 연약한 사람, 억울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돕고 그들을 구원하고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고 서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끼리 해칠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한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물어봐요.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갈 거예요? 그러면 교회 열심히 나가고요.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요. 기도 열심히 하고요. 이게 나쁜 얘기 아니, 맞죠? 이렇게 살아가야 하죠. 이건 때로는 나만을 위한 신앙일 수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나만을 위한 신앙에 머무르게 되면요, 때로는 내 신앙이 교만해질 수도 있어요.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상처 줄 수도 있어요. 그 신앙이. 그렇죠? 우리 다 알잖아요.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때로는 그게 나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보신 적도 있으실 거라고요. 목사인 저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오늘 스가랴 말씀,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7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 공정한 재판을 하고, 그러니까 서로를 대할 때 편견 없이, 차별 없이, 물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 지위가 아니라, 누군가 권력과 권위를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또 누군가에 잘 보이기서가 아니라 차별 없이 서로를 대하고 관용과 자비. 저희 집 아이들이 그렇게 맨날 싸워요, 요즘. 둘째가 좀 컸다고. <laughs> 그러면 첫째한테 그렇게 쉽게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네가 언니니까 좀 이 얘기를 잘 안 하려고 해요. 다른 거잖아요, 그거는. 엄연히 다른 거잖아요. 피를 맺은 형제들도 이런데 생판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관계에서는 더 심할 거잖아요. 그 안에서 관용과 자비를 베풀라는 거거든요. 자비라는 뜻의 원어의 해석을 보면요, 엄마의 자궁 안 가장 안전한 요 의미가 딱 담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 서로 누군가 다른 이웃들을 대할 때 가장 안전하고 포근한 상태로 대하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원하시는 것들일 수 있거든요. 이게 또 하나님의 나라일 수 있거든요. 가장 힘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이뤄내기 가장 힘든 하나님의 나라. 고아와 과부, 나그네와 가난한 사람. 제가 금요일에 여기 중국인 거리라고 있어요. 제가 알바 때문에 잠시 그 일하러 갔다가 시간이 잠깐 나서 그 거리를 살짝 걸었거든요. 근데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노숙하시는 분이 저한테 이렇게 요구를 하셨어요. 돈 좀 이렇게 있으면 달라고. 제가 이 경험을 되게 오랜만에 겪어본 것 같아요. 할머니셨는데, 제가 예전에는 막 제 행동이 되게 시기마다 달랐어요. 어떤 때는 어떤 목사님 말씀 듣고는 되게 막 지갑에 항상 1,000원씩 잔돈 가지고 다녀서 말씀하시면 드리기도 했고, 또 어떤 때는 어떤 목사님이 전혀 주지 말라고 그래갖고 <laughs> 또 지금은 또 이렇게 모른 척 하기도 했고, 그렇게 막 살았었거든요. 제가 나중에 목회자가 되건 웬만해서는 있으면 드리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말씀하셔서 두말하지 않고 바로 지갑에서 가진 것을 좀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께서 삼촌 잘생겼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셨나? <laughs> 그래서 하여튼 뭐 그걸 떠나서 할머니의 얼굴이 뭐 그런 분들이 되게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벤츠 타고 집에 간다는 분들도 계시고 되게 여러 종류가 있지만, 사실 그걸 떠나서 그게 어떻게 쓰일지 잘 모르겠지만 그분의 표정을 보니까 조금 마음이 괜찮더라고요. 진짜 고마워하는 표정이었거든요. 예.
그게 제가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제가 뭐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분도 우리의 이웃이, 저도 사실은 어떤 상황이 되면 꺼림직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지만 제가 그분에게 그 물질을 나누는 게 제 안에서는 그게 괜찮으니까 그걸 하는 것 뿐이거든요. 만약에 누군가 그분과 뭐 식사를 해야 된다거나 제가 뭐 그분에게 더 무언가를 해드리는 상황이 오면 저도 고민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아무 거리낌 없이 한 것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는 애써야 돼요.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웃과 함께 한다고 우리가 늘 고백하고 기도도 하고 설교 말씀 듣지만 이웃과 함께 한다라는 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이웃들과 함께하는 건 참 쉽지 않아요. 근데 그건 아니거든요. 여기 말하는 과부, 고아, 나그네, 가난한 사람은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함께 하셨던 이들, 세리와 과부와 같은 창기와 같은 그런 사람들과 함께한 거거든요. 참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믿는다고 해서 단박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힘든 얘기를 또 말씀드렸어요. 성탄 이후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이 살아가야 할 거예요. 그래야 고난주간에 우리 좀 떳떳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날에만 좀 슬퍼하는 게 아니라 좀 그렇게 살다가 고난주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좀 괜찮아질 수 있지 않겠어요? 언제까지 우리가 맨날 고난주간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라고 맨날 그렇게 고백해야 하겠어요? 이제는 우리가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어 신앙의 연수가 늘어갈수록 십자가 앞에서 좀 부끄럽지 않게 살아간다면 예수님 오셨을 때 우리 좀 더 기쁨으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웃으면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 좀 어렵겠지만 마음의 결단도 필요하겠지만 우리 이웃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차별 없이, 판단 없이, 또 나의 만족과 유익이 아니라 모두의 기쁨, 만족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